사건 승소 여부와 착수금은 어떤 관련이 있나요? 사건 승소 여부와 착수금은 직접적인 연관성이 크지 않습니다. 착수금은 변호사가 사건을 수임하고 초기 법률 서비스 제공을 위해 받는 선지급 비용으로 사건의 복잡성, 난이도, 소송 규모 등에 따라 책정되며 승소 여부와는 별개로 발생합니다. 다만 변호사 비용 구조에는 착수금 외에 성공보수가 포함될 수 있는데, 성공보수는 승소나 유리한 결과 달성 시 추가로 지급되는 금액으로 승소 여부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착수금은 사건 진행 초기부터 변호사의 전문적인 조력과 전략 수립, 서류 준비, 법정 대응 등을 가능하게 하며 이는 결국 사건 승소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따라서 착수금은 단순히 비용이 아닌 사건 대응의 필수적 초석으로 이해해야 하며, 의뢰인은 착수금 지급 후에도 변호사와 긴밀히 소통하며 적극적인 소송 전략 수립이 필요합니다. 승소 여부는 착수금 자체보다는 변호사의 역량과 사건 대응 전략, 증거 확보 등 다양한 요소에 좌우되므로 착수금이 높다고 승소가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